이 집 아줌마 거 뭐이네. 아줌마! 아줌마!
안 계세요.
아이고, 아까 내가 오다 아줌마 봤거든.
네.
아줌마 숨었다니까. 부끄러워가지고. 어머니요! 어디 가시요? 회관에 비가 오니까 불 좀 떼놓으려고요. 아이고, 참말. 아까 요 내려오다가 아줌마 봤거든요. 근데 도망가 버렸어요. <laughs> 우리 안 만난다고 도망갔다니까.
아,
도망가가지고 저 뒤로 해가지고 저 뒤쪽으로 어디에 도망갔다니까요. 근데 어머니요, 근데 와 저 단갑을 안 따고 저래 있어요.
예, 예. 그 집에 따님하고 저게 모친하고 사는데 할매는 너무 연세가 많아서 그런지 아무것도 못 하시고.
예. 아까 그 따님이라요.
내 따님이래요.
젊던데요.
아, 젊어요. 그건 뭐 나이 이제 한 50 됐는데.
야, 그럼 효녀네요.
50 좀. 네, 한 50, 예, 예.
엄마 모시러 왔네요.
그 오빠가 하나 있었는데 오빠가 그만 저 세상으로 가버리고 그렇게 엄마를 혼자 두도 못하고 그래 엄마 때문에 여와 있어요.
돌아가셨구나. 아이고. 그럼 참, 그러면 요 온 지 얼마나 돼요?
아, 그거 하면 혼자가 한 몇 년 돼요. 아이고, 엄마를 너무 잘 모시요. 뭐 해드리는 기고 뭐고 엄마가 성절을 내도 그거 다 무시하고 그래 엄마를 그렇게 모시고 있어요.
자, 그 이름 어찌 돼요?
아, 김혜숙 또 우리 딸하고 한동갑이기 때문에 친구라서 딸 사면 제가 데리고 있어요.
친구라요. 그렇구나. 딸
무엇이라도 이렇게 가서 가면 제가 가서 가르쳐 주고 뭐 하면
삼아서. 그렇구나. 그 이름 부르고요. 혜숙아, 네가 참 엄마한테 잘한다 한마디 해요.
예, 그 혜숙아 네가 엄마한테 너무 잘해가지고 효녀로 뽑혔다 네가.
맞아요.
<laughs> 예, 네,
아이고, 그렇구나. 그럼 어머니요, 저 혜숙 씨 좀 만나고 그래 갈게요. 어머니 회관으로 가시.
예, 예, 예. 그 뭐 어디로 갔을까?
50대는 아직 부끄러움이 남아있어요. <laughs> 그래, 어머니, 우리가 저 가서 기다릴 테니까요. 아니요, 아니요. 예, 어머니 그 말해간 가시요. 예, 예. 잡았네. <laughs> 저 뒤에 숨어 있더라, 세대가. 근데 혜숙 씨가 와 도망갔어요, 우리 보고, 내 보고.
어르신들이나 여기에서 제가 또 부모를 모시는 입장에서 제 나름대로는 그냥 얹혀 있는 기분이지 제가 오히려 엄마 도움을 받고 있지 제 스스로 엄마한테 잘해주고 있다는 생각 자체가 못 느끼고 제가 그런 부담이 있으니까 제가 전혀 부모한테 잘하고 있다는 걸 내 스스로를 자책이 들어요.
예. 근데 혜숙 씨, 그 마음은 참 귀한 마음이라서 박수를 받아야 돼요.
네.
근데 지금 엄마 옆에 계시는 이 존재만으로도 혜숙 씨는 부모님한테 할 수 있는 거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본인이 알아야 돼요. 꼭 뭐 내가 엄마한테 뭐 모든 것을 잘하고 모든 걸 다 해준다고 내가 효도를 하고 있고 그게 아니고요. 내가 돌아다녀 보니까 혜숙 씨, 어쨌거나 지금 엄마가 몸이 불편하시니까 연세가 많으시더구만요.
네. 네, 89, 89.
그러니까 근데 또 나도 저 앞집 아줌마한테 들었어요. 오빠가 돌아가셨다면서요.
네. 언니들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미안해요. 나는 언니 없는 줄 알았잖아요.
아, 있어요.
언니 몇 분 계세요?
지금 세 분이요.
아, 그나마 그래도 혜숙 씨가 엄마 옆에 올 수 있는 지금 상황이 됐네요.
그렇죠. 제가 막내고, 그다음에 제가 시골을 어느 정도 경험하고, 시골이 좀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시골이 좋아요. 이렇게.
좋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중에서 제가 제일,
뭘 좋긴 뭘 좋아요. 감도 아직 다 안 따놓고는.
저 단감 새도 먹고, 오민 가면 또 보는 분들도 좋아하잖아요.
<laughs> 아, 혜숙 씨, 그 말은 맞아요. 새들.
지나가시는 분들도 아, 저 단감, 저 감 있네 하면서 한 번씩 쳐다보기도 하고, 또 새들도 여기 많이 앉아 있고, 예, 그래서
맞아요. 너무 이쁜 마음이잖아, 세대가.
제가 또 딸 수도 없고, 저는 또 시골에서 이제 뭐든지 해보고 자라나는 거, 또 주위에 뭐가 풍성하게 있는 게 그 자체가 좋다 보니까, 예, 늘 이뻐요.
그럼 이거 혜숙 씨가 지금 이래 해놓은 거라요.
네. 근데 엉망이에요.
콩.
제대로 못 해갖고.
<laughs> 아니, 콩이 이 정도 되려고 하면, 아, 또 밭이 조금 그래도 양이 돼야 되는데.
네, 여기 앞에, 바로 앞에.
앞에요.
네.
그러면 지금 엄마 옆에 온 지가 몇 년이나 돼요?
지금 햇수로 4년째.
4년.
네. 태어나서는 여기서부터 태어났고.
4년.
친정 엄마요.
혜숙 씨 일단 먼저 복 좀 받아요. 좋구나! 참말로 앞으로 일단 복을 받고 시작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복 많이 받아야 돼요.
예, 복 많이 받아요. 아니, 지금 앞으로 복이 이만큼 올 거예요.
또,
이 개수만큼.
네, 네,
셀 수가 없어, 복이. 그래, 걱정하지 말고요.
네.
그러면 4년 전에 그러면은 어째 그런 엄마 옆에 와야 되겠다는 결정을 했어요.
결정은 따로 한 게 아니고, 이제 오빠가 그렇게 되는 바람에 제가 여기 와서 있고 이제 하다 보니까 그냥 있은 거지, 뭐 시골에 가서 살아야 되겠다, 뭐 그런 건 없었어요. 그 당시에 직장 생활을 하고 하다가 그 이제 사고 소식을 듣고 그냥 온 거였으니까.
그러면은, 그럼 오빠가 유일한 이 집의 아들이었어요.
네,
그럼 오남매 중에
네,
아들이 한 명이고 딸이 네 명이구만요.
네,
그래, 엄마한테는 이 아들이 엄청난 아들이었네요.
네, 그렇죠.
같이 평생을 있었으니까. 그리고 많이 의지도 하고 지금도 간혹 이렇게 저하고 또 비교를 해. 제가 못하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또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또 편안하게 엄마다 보니까 잘할 때도 잘하지만 저도 이제 막 투정도 하면서 막 말 토닥토닥 하고 막 싸붙이는 경우 같은 말도 있잖아요.
예. 맞아요. 딸은 그래요.
네, 그래서 좀 엄마가 서운해할 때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그러면은 엄마하고 그만 오빠가 같이 계셨어요.
네.
야, 오빠 참 좋은 분이네요. 그럼 그 언니하고 언니는요?
지금 다 서울 쪽에, 서울이나 인천 이쪽에 있어요.
그러면 언니, 뭐 오빠 언니는요?
아, 결혼 안 한 상태에서.
아, 그랬구나.
네,
그 실례지만 우리 그럼 혜숙 씨는 결혼,
했어요.
그러면 아저씨하고 아들은요?
아, 애들은 지금 그 부천 쪽에 있고, 근데 애기 아빠는 주말에 한 번씩 오고요.
예. 그래, 그러면 지금 이제 오빠하고 이 타치 했는 거네요.
네.
그리고 오빠 내가 알아서 할게 엄마 하면서 지금, 야, 진짜 참말로 진짜 박수 좀 치이소. 진짜 오늘 귀한 분 만났습니다. 정말 진짜. 혜숙 씨 힘 안 들어요.
네? 힘 안 든다고 말하면 예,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이고. 그래도 혜숙 씨가 4년 동안 엄마 옆에 있으면서 그래도 내가 엄마 옆에 이래 잘 왔네라고 생각이 든 적은 있어요.
있죠, 당연히.
뭐 어떨 때요?
그래도 제가 뭐 잘하든 못하든 엄마가 누군가 옆에 있기 때문에 편안해하고 또 어느 정도 처음에는 이제 불안한 상태고 마음 좀 많이 엄마가 예, 약간의 취미가 있다 보니까 주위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좀 많이 감정 컨트롤을 못 하시다 보니까 많이 그러셨거든요.
얼마나 그랬겠어요, 그래.
근데 지금은 어머니 자체가 편안하고 엄마가 편안하고 이제 뭐 회관 같은 데나 또 어르신들 여기 마을 주민들도 엄마한테 잘해주고 예.
그러니까 어쨌거나,
엄마가 지금 편안해요. 그리고 또 옛 어르신이다 보니까 뭐 옷 하나도 옷이나 뭐 먹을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걸 너무 아끼시고 너무 못 안 해 드시고 막 그랬는데 이제는 제가 있다 보니까 많이 변화가 오더라고, 엄마 자체에서도.
혜숙 씨.
네.
지금요, 혜숙 씨가 물이 새려고 하는, 예, 항아리에 그거 지금 이렇게 딱 막고 있는 기라요. 물이 못 새도록요. 그러고 엄마한테도 하고 싶은 이야기 지금 한마디 해놔요.
해야 돼요.
예, 해.
네.
엄마! 엄마! 그래, 내가 엄마를 하루에 몇 번씩 물을 때 다정한 엄마가 있고 내 말투에 좀 짜증내는 말투도 있고 또 답답하다 보니까 소리를 지를 때도 많을 거야. 근데 지금 엄마 할 때는 내가 엄마를 제일 사랑하고 제일 그 모습이 엄마 모습이 예쁘게 부르는 엄마야. 엄마, 아무쪼록 나랑 있으면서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밥 세끼 하나는 꼬박꼬박 내 반찬 투정 없이 밥은 꼬박꼬박 잘 챙겨 먹고 고마워. 내 짜증내고 말투 화났을 때도 엄마가 받아주고. 그래, 엄마가 오래 살아야지만 내가 여기서 조금이라도 더 힘내면서 버틸 수 있고 나도 여기 있는 존재가 되는 거야. 화도 내고 소리도 지르고 엄마 말을 잘 못 듣다 보니까 막 소리 먼저 지르게 되니까 그게 늘 미안하면서도 또 하게 되고. 근데 앞으로는 나도 나 성격 죽여가면서 잘할게. 잘할 거야. 엄마가 건강해야지만 되니까 건강해. 사랑해.
야, 정말. 그 다시 태어나도 엄마 딸로 태어나요?
네, 태어나야죠.
아, 태어나야 돼요.
네, 태어나야 돼요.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제목이 뭐라요? 엄마가
지금 진달래하고 울고 넘는 박달재.
전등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 우리 니마 모라나 저고리가 구준비에 젖는구려.